이번 영상은 버스 승강장 편파 일감몰아주기 발주와 부실 설계, 부실 시공, 부실 준공검사에 대해서 정밀 분석해 드리고자 합니다. 비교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설계 도면과 실제 시공된 승강장을 비교해보면 됩니다. 예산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버스 승강장 설치 천팔백만 원씩 십 개소 일억 팔천만 원, 추경 삼 회 버스 승강장 설치 경정 천팔백만 원씩 십오 개소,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버스 승강장 야간 조명 설치가 또 오백만 원씩 십 개소가 배정되었습니다. 연도별 승강장 예산 및 집행 내역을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 승강장 집행액이 삼억 이백오십만 오천원, 이천이십 년 집행액이 이억 사천육십이만 사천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태풍 피해 승강장 교체 비용은 어마어마한데 개소당 이천삼백만 원씩 네 개소로 되어 있습니다. 뭘로 만들었길래 개소당 이천삼백만 원씩이나 하는지 여기가 어딘지는 다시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사비 내역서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승강장 제작 설치라고 해서 이 명칭이 아연 파이프, 규격은 백 곱하기 오십 곱하기 이 점 영, 아연 파이프가 가로, 세로, 두께로 보입니다. 갈바륨 강판이 일 점 육 티가 삼백구십칠 점 칠이 킬로그램이나 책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연 파이프는 팔십사 미터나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갈바륨 강판이 이 티짜리가 또 칠십오 킬로그램 책정되어 있습니다. 녹막이 페인트가 철제면 이 회, 바탕 만들기 철제면 일 회 붓칠, 도장공사 우레탄 도장, 유리 설치, 이게 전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유리 설치 전면부 강화율이 팔 티로 되어 있고 면적은 십삼 점 영칠 평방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문안 부착은 반사 시트지로 되어 있고, 자, 이 내용을 아주 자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이 내용과 실제 설치된 승강장에 이 설치된 내용과 같은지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합성 수지 창호가 있고요. 강화 도호 설치, 승강장 설치 카고 크레인, 네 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미콘이 들어가고 비닐, 합판 거푸집, 콘크리트 포장, 의자 제작 설치, 의자 분체 열처리라고 해서 이게 이식, 의자 두 개를 하는데 이게 십만 원씩 이십만 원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의자 제작 설치 이 조 십구만 천팔백십삼 원씩 이 조 합계가 삼십팔만 삼천육백이십육 원이고 이것을 분체 열처리하는데 또 이식 개당 십만 원씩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는데 과연 의자에 이 십만 원짜리 열처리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버스 승강장 도면인데 이 배면도라고 해서 뒤쪽 도면이 되겠습니다. 뒤쪽 도면을 보시면 이렇게 이 치수선이 안 맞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뒤집어져 있으면 어디가 어딘지 헷갈리기 때문에 배면도가 아닌 정면도를 보시겠습니다. 정면도를 보시면 이 기둥의 가로폭이 백, 가운데 기둥도 백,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기둥도 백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는 이 파란색 부분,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기역자로 된 파란색 부분의 이 정면부 이 가로폭은 백오십입니다. 이 승강장의 총 가로 길이는 사천이고요. 그리고 이 가로질은 이 가로지지대의 이 두께는 오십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치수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측면도입니다. 측면도 역시 이 기둥 두께는 백, 기둥 두께는 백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평면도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이 가운데에 이렇게 미닫이 문이 있는 것으로 도면상에 나와 있습니다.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기둥이 여섯 개고 이 가운데 칸막이가 있는데 이 칸막이에 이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는 지금 창문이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도면상에는. 이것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면도 문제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 치수선, 그러니까 이 기둥 치수선이 여기에 수직으로 똑바로 내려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죠. 이것은 정면도를 좌우로 뒤집으면서 발생한 문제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치수 역시 이 좌우에 있는 이 유리창, 이 기둥과 기둥 사이에 있는 이 가로 치수가 천구백, 천육백오십 이렇게 각각 다른데 이 부분도 나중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치수선이 맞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도면이 얼마나 엉터리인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정면도에 나오는 치수선입니다. 정면도에서는 이렇게 수직으로 일치하죠. 기둥이 백이라는 것을 이 치수선과 이 도면상의 치수를 나타내는 이 치수선 백, 그 다음에 왼쪽에 천구백, 오른쪽에 천육백오십. 아까 보셨다시피 배면도에도 왼쪽이 천구백, 오른쪽이 천육백오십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지면 수치가 좌우로 뒤바뀌어야 되는데 좌우가 바뀌지 않고 그대로 있음으로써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승강장을 설치하는 데 있어서 일반 시방서와 특별 시방서가 있는데, 일반 시방서에는 이렇게 적용 범위, 현장 확인, 제작 설치의 착수, 뭐 자재 구입 이런 자질 구리한 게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준공검사, 도급자는 준공사항을 사진으로 촬영하여 준공기를 첨부하여 감독원에게 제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분체 도장이나 아니면 아까 붓칠 일에 뭐 이렇게 페인트 칠하는 것을 몇 회라고 써 있는데 이런 것도 다 사진으로 예, 찍어서 준공기에 첨부하여야 합니다. 당연히. 그리고 준공검사에 필요한 경비는 도급자가 부담한다. 이런 내용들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도급자의 의무도 명시가 되어 있고요. 감독 조치. 그 다음에 특별 시방서를 보시면은 이 터파기, 뭐 바디 제작, 녹막이 페인트에 관해, 관하여 특별 시방서에 자세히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녹막이 도장은 철제면 일 회 붓칠을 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 녹막이 페인트 케이에스엠 오삼일일이를 사용한다, 이렇게 녹막이 페인트 종류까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반입 후 칠 회 칠막에 손상이 있는 부분은 다시 칠을 한다, 이렇게 정확하게 문서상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승강장을 누구하고 거래를 했느냐, 이것을 정보 공개를 청구해서 받아보았더니 다음과 같이 공개를 하였습니다. 이 거래처명을 다 실명으로 공개를 하였지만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 실명 부분은 제가 좀 가려 주었습니다. 자, 총 마흔두 개입니다.
공사 위치는 사십이 개소. 이것을 이제 정렬을 해 보았더니 다음과 같이 정렬이 되었습니다. 설치 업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업체이고요. 이 위에 있는 업체가 열 개를 시공을 했고, 그 밑에 업체 노란색 업체는 일곱 개, 그리고 분홍색 업체는 일곱 개, 연한 분홍색은 여덟 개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녹색 업체는 두 개를 했고요. 이 갈색 업체는 여덟 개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열 개, 여덟 개, 일곱 개 뭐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분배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한 개 업체 빼고요. 이 공교롭게도 이 행정홍보용 고정 선전탑 설치 공사를 할 때 여기에 입찰했던 그 업체와 한 개 업체를 빼고 다섯 개 업체가 일치합니다. 정확하게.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이제부터는 실제 시공된 그 버스 승강장 현장에서 제가 찍어온 사진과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설치한 지 불과 뭐 일, 이 년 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이 베이스, 베이스라고 하죠. 베이스에 녹이 슬었고요. 다시 되돌아가 볼까요? 아이언 파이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언 파이프 백 곱하기 오십이 팔십사 미터나 소요가 된다고 이렇게 공사비 내역서에가 명시가 되어 있는데, 그럼 아이언 파이프가 과연 백에 오십짜리가 팔십사 미터가 소요가 됐느냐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계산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갈바륨 강판 일 점 육 티짜리가 삼백구십칠 킬로그램이면 도대체 얼마나 많은 양입니까? 일 점 육 티짜리 삼백구십칠 킬로그램이면 수십 장은 될 거로 제 생각입니다만은 여러분이 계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톤당 일 점 육 티짜리 이 강판 한 장에 몇 킬로그램인지는 모르겠으나 일 점 육 티짜리 어쨌든 삼백구십칠 킬로그램이 이 승강장을 제작하는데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티짜리 갈바륨 강판이 칠 점 오, 칠십오 킬로그램이 들어가야 되는데 과연 그만큼의 양이 들어갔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빠뜨렸는데 이 도면상에 지붕을 어떻게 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벽면도 보시면 이 벽면이 지금 강화유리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강화유리 팔 티라고 되어 있는데 도대체 그 많은 철판은 어디에 쓰라고 그렇게 했을까요? 아무튼 지붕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도면상에 어떠한 내용도 나와 있지 않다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의문이고요. 어떻게 그러면은 이렇게 시공을 할 수 있었는지 저는 그것이 의문입니다.
자, 다음 원점으로 되돌아가서 시공된 버스 승강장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연 파이프가 아닌 이런 철판들 사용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뭐 지금 보시면 녹슬어 있는 게 이게 아연 파이프면 당연히 이 철판도 아연 철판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용접 상태가 이렇고 이게 지금 예, 완전 녹슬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가운데 그 칸막이 설치된 고정쇠인데 이 고정쇠가 이렇게 녹이 슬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의자 아까 있었죠. 분체 도장했다는 그 의자, 분체 도장 의자 하나당 분체 도장 십만 원씩 책정되어 있던 바로 그 의자인데, 이 쇠로 된 부분은 이 부분이 이 부분 왼쪽 오른쪽 부분 이런 부분들인데 이 부분들이 과연 분체 도장이 제대로 됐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렇게 녹이 슬어 있고, 또 등받이가 있는 곳과 없는 곳이 있어요. 그럼 등받이가 있어야 되는지 없어야 되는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도 전혀 이 설계 시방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페인트가 벗겨진 모습이고요. 페인트가 벗겨졌는데 바닥이 이렇게 흰색 뭐 아니면은 회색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녹막이 페인트를 먼저 칠했으면 이 녹막이 페인트가 과연 이렇게 쉽게 벗겨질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사진을 찍어서 증거를 남겨야 되는데, 즉 사진이 없다고 하면 이것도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것은 그 분체 도장을 했다고 하는 그 의자의 다리입니다. 의자 다리가 이렇게 녹이 슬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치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완전히 엉망입니다. 녹이 슬고 그 다음에 먼지로 가득한 의자. 여기도 지금 페인트가 벗겨져 가지고 녹이 슨 상태입니다. 이게 아연 파이프면 보통 이렇게 페인트를 안 칠해도 거의 녹이 슬지 않는데 어떻게 해서 이 페인트를 칠한 이 구조물에 이렇게 녹이 슬었는지 정말 미스테리한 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테인레스 스틸 이 용접 부위를 한번 보십시오. 이 마무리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리고 설계 도면상 승강장 벽면은 바닥 매립형입니다. 이게 자세히 보십시오. 지금 이 점점점 찍힌 이 부분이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이 바닥면이고, 이렇게 이 콘크리트 밑으로 내려가 있는 이 부분이 이 콘크리트 밑으로 이 매립이 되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공중으로 떠 있는 게 아니고 앙카식이 아닌 바닥에 완전히 묻혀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 바닥으로 묻힌 이 두께가 백입니다. 그리고 위에 나와 있는 게 백이고, 정확하게 이거는 제가 이 도면을 그린 업체하고 통화해서 확인한 사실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굳이 통화를 안 했어도 간단합니다. 이 부분은 분명히 예, 이 G 콘크리트 하부로 묻혀있는 부분이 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실제 시공된 이 승강장의 상태를 보시면은 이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이 기초 위에 이렇게 앙카식으로 기둥을 앙카로 박아서 볼트로 고정을 했고 이 사이가 이렇게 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계도하고 시공된 상태가 완전히 불일치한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렇게 바닥이 떠 있으면 공기가 다 통하기 때문에 바람막이가 전혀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아래로 바람이 솔솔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에 얼마나 발이 시렵겠습니까? 그리고 이 부분을 꼭 지적하고 싶은데, 상식적으로 이 승강장을 이용하시는 노인분들이나 장애인분들이 이렇게 휠체어나 이런 것을 타고 들어가려고 하면 이게 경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경사면 있어야 되는데 다 이렇게 턱이 져 가지고 그런 분들은 아예 이 버스 승강장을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것은 좀 문제로 지적되는 부분이고요. 자, 방금 이 콘크리트 부분하고 이 벽체가 바닥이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이 제가 자로 재보니까 약 팔십 밀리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설계 도면상 가로 지지대 두께는 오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가 가로 지지대 두께를 재보니까 사십오 밀리미터가 나와요. 이것은 단 오 밀리미터라도 어쨌든 설계도하고 다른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기둥 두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둥 두께는 백입니다. 기둥 두께가 백이니까 실제로 재보았더니 칠십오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시공된 승강장 가운데 기둥 두께는 칠십오 밀리미터로 이 설계도에 나와 있는 백 밀리미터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시공된 글씨 커팅은 일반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공사 비내역서에 보면은 일반 시트라고 나와 있던가요? 일반 시트가 아닙니다. 반사 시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란 기역자 기둥 두께는 이 가로 정면에서 봤을 때 백오십인데 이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공된 벽면 광고가 역시 일반 시트에다가 유비 인쇄를 했는데 이것은 제가 보니까 이게 이것도 반사 시트로 해야 하는데 일반 시트에 유비 인쇄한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설계도 하고 전혀 맞지 않게 시공된 이 승강장을 전부 이렇게 준공검사 조서를 만들어 줬는데 준공검사원이 뭐 같은 사람인지 서로 다른 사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장소마다. 여기 군남면에 있는 이 버스 승강장 설치 준공검사 조서에는 이분들이 이렇게 별지 설계서 및 도면에 의하여 위와 같이 준공검사를 필하였음이라고 이 준공검사 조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진도군청의 버스 승강장 편파 발주와 부실 설계, 설계도와 실제 설치된 버스 승강장 간의 불일치, 공사비 내역서와 실제 승강장 제작에 사용된 자재, 규격, 수량의 불일치 등 승강장 발주와 시공 등 총체적 문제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분석하지 못한 부분이나 잘못된 부분, 기타 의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더 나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